안녕하십니까. 평택부동산 메카TV 공인중개사 김진철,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토지 투자자로서 토지의 가치를 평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토지 매입 시 제일 중요한 게 내 땅에 접한 도로가 있는가. 우리가 현장에 가기 전에 책상에 앉아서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과 지적도, 지적 공부를 통하여 대지에 접한 도로가 있는가 살펴보고요. 이게 맞다면 건축법상의 도로 기준에 해당하는가, 2번 내용이 되겠는데, 임장활동을 통해서 건축법상의 도로 기준에 해당하는가. 대지에 접한 도로가 있는데 그게 건축법상의 도로 기준에 적합하지 않다면 맹지인 거죠. 건축법상의 도로 기준에는 5가지의 도로 종류가 있는데 다음 장에서 살펴보고요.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 공고된 도로가 있다면 해당 토지는 누구에게 배타적 사용 승인에 대한 사용 수익 승인에 대한 내용 없이 바로 건축을 할 수 있는데, 건축법상의 도로로 있는데 미지정된 도로인 경우 토지 소유자 사용 승낙 동의서를 받아오세요. 해당 공문이 요청할 겁니다. 그런데 네 번째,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 공고되어 있으나 도로관리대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관공서 허가 신청 담당자가 허가 신청자에게 토지 소유자의 도로 사용 승낙 동의서를 요구할 경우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인데, 국토교통부 유권 해석에서는 건축법상의 도로 지정 공고 의무는 허가권자의 의무이나 도로관리대장의 비치가 없다 하여 도로 사용 승낙서 받아오는 것은 부당하다, 유권 해석이 있는데요. 많은 것들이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3번과 4번은 해당 관청, 해당 부서의 담당자를 만나 확인해보고 토지를 매입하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건축법상의 도로란 무엇인가 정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건축법상의 도로 정의는 도로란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가 4m 이상인 도로, 지형적으로 자동차 통행이 불가능한 경우와 막다른 도로 경우에는 대통령으로 정하는 구조와 너비의 도로로서 다음 항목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도로나 그 예정도로를 말한다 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행이 가능한 너비 4m 이상의 도로는 도로일까요? 이 도로는 보행자 전용 도로가 되겠죠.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 4m 이상의 도로는 도로로 인정이 될까요?
그렇지 않죠. 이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너비 4m 이상 도로는 자동차 전용 도로인 경우죠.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모두 가능하고 너비 4m 이상일 때 이러한 도로를 건축법상의 도로라 한다. 가목을 보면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법의 도로, 도로법상의 도로, 사도법상의 도로, 그 밖에 관계법령에 따라 신설, 변경에 관한 고시가 된 도로. 법에 의한 도로는 기능별, 규모별, 기능별, 형태별 따라서 달라진데 큰 중요한 의미는 없고요. 여기서 사도법은 개인이 개설한 도로로서 시장, 군수, 구청장의 허가를 받은 도로를 얘기하는 거죠. 사도와는 다른 내용입니다. 나목, 건축허가 또는 신고 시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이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다. 다시 정의를 살펴보면 도로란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하고 and 너비가 폭이 4m 이상 도로로서 국계법에 의한 도로, 도로법에 의한 도로, 사도법에 의한 도로, 기타 그 밖의 법령에 따라서 신설되었거나 변경에 관한 고시가 된 도로, 항상 고시가 돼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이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 등이 건축법상의 도로다. 우리가 보면 특수도로로서 보행자 전용도로가 있는데 얘는 건축법상 도로가 아니죠. 또 자동차만 통행이 가능한 자동차 전용도로 또한 건축법상의 도로가 아닙니다. 그러나 자동차 전용도로로서 원칙은 건축법상의 도로가 아니라 예외적으로 별도로 도로 연결 점용 허가 필요에 의해서 대지에 접하여 사용한 도로는 예외적일 수 있습니다. 건축법에 의한 도로 종류를 표로 만들어 봤는데요. 건축법에 의한 도로는 법정도로와 비법정도로로 구분이 됩니다. 법정도로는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폭이 4m 이상 도로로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의 도시계획시설, 즉 기반시설로서 도로가 있는데 국계법에 의한 도로가 있고, 그러나 비도시적인 예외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현황도로라든가 이러한 것들. 두 번째, 도로법에 의한 도로, 국도, 지방도, 시도, 군도, 구도가 여기에 해당되는데 예외적으로 이러한 도로 중에는 도로 연결 점용 허가에 따른 승인사항이 별도로 추가될 수 있다. 세 번째는 사도법에 의한 도로가 있는데 일반 사도와는 구별하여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리고 네 번째, 기타 관계 법령에 의해서 만들어진 도로들이 있는데 폭이 3m 이하인 농어촌 도로, 마을길이 있는데 그러한 농어촌 도로나 마을길에서는 대지가 2m 이상 도로에 접한 경우 1000제곱미터 미만의 단독주택과 일종 근린생활시설을 허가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타 관계법령에 의한 도로도 법정도로로서 인정이 되겠다. 그러나 비법정도로가 있는데 비법정도로는 건축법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즉 허가권자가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지정 공고한 도로로서 도로관리대장이라는 대장에 등록되어야 합니다. 건축법에 의한 도로는 법정도로, 비법정도로 하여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폭이 4m 이상의 도로에 국계법에 의한 도로, 도로법에 의한 도로, 사도법에 의한 도로, 기타 관계법령에 의한 농어촌 도로 및 기타 도로, 비법정도로인 건축법에 의하여 허가권자가 지정 공고한 도로 등 5가지의 건축법상 도로가 있습니다. 법정도로는 어디에서 정하고 있냐면 건축법 제2조 1항 11호 가목에서 정하고 있는데 오타입니다. 11호 가목에서 정하고 있고 11호 가목에는 국계법, 도로법, 사도법 그 밖에 관계법령에 따라 신설 고시된 도로 또는 예정도로를 법정도로라 합니다. 비법정도로는 자연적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현황도로로서 우리가 유사한 게 사실상 도로, 관습상 도로, 현황도로라 무엇을 얘기하냐면 지적법, 예전 구지적법이라 하고 현재는 공간정보관리법이라는데 공간정보관리법에서 지적도에 보면 지목이 도로로 표기되어 있으나 도로로 표기되어 있지 않으나 현장에 가봤더니 일정한 구간에 대하여 포장이 되어 있는 구간을 우리가 현황도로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토지 소유자의 도로 사용 승낙 동의서를 받을 경우 건축허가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도로관리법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도로가 비법정 도로다. 건축법 제2조 1항 11호 나목 도로는 건축법상 도로로 공고가 될 경우 사유지더라도 건축허가 승인 시 토지 소유자의 승낙 없이도 가능할 수 있다. 두 번째, 현황도로. 현황도로는 우리 이제 현장에서 즉 공인중개사님들도 많이 혼돈하고 있고 토지 소유자들도 많이 혼돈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현황도로는 뭐냐면 도로로 이용을 하고 있지만은 지도상에 표기되지 않는 도로라고 정의되어 있는 것. 도로로 이용하고 있지 않는데 지도상에 표기되어 있지 않은 공간정보관리법에서 지적도를 발급받았더니 거기에는 도로라 표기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현장에 가봤더니 도로로 사용하고 있다. 즉 공무원들은 지적도상에 도로로 표기되지 않았으나 그곳에 포장이 되어 보행과 자동차의 통행이 이루어지고 있으면 도로로 간주합니다. 토지 소유자의 사용 승낙 동의서가 필요하지 않나요? 현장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꼭 현장 임장 활동을 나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건축법 지정 도로가 되지 못한 보행 또는 자동차 통행의 목적으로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모든 사실상의 도로, 통로를 현황도로라 한다. 건축법 제2조의 1항 11호 가목이나 나목에 의해서 정해지지 않고 지정 공고되지 않는 누군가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는데 사실상 도로로 쓰고 있더라. 그것을 우리가 현황도로라고 합니다. 세 번째, 사실상 도로. 사실상 도로는 건축법, 법원에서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건축법상의 도로가 아닌 실제 이용 상황이 도로라는 뜻입니다. 하여 이러한 도로에 대해서는 현장 파악이 제일 우선시 돼야겠죠. 네 번째, 관습상 도로. 민법에서 사용되는 용어로서 주민들이 오랫동안 도로로 사용한 경우 배타적 사용 수익권 포기 여부를 가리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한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민들이 오랫동안 도로를 사용해서 관습적으로, 즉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의 포기 여부를 가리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 민법 211조를 보면 소유권의 내용이 나오는데, 소유권은 법률 범위 내에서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는데, 누군가 나의 땅에 포장을 해서 배타적인, 즉 타인의 간섭을 받지 않고 사용 수익하고 있다면 이러한 것들은 관습상 도로라 한다. 소유권에 따라서 공도와 사도로 나눠진데, 공도는 소유권의 주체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가지고 있고 공법상 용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공도와 또 공로는 다른 의미가 있는데, 공도와 반대적인 개념 사도. 사도는 소유권이 개인이나 법인, 민법에서 사용하는 용어로서 일반 공중의 통행로로 사용되고 있는 의미입니다. 공로. 공로란 토지 소유자의 동의 없이 누구나 건축 허가 등에 사용할 수 있는 도로를 말합니다. 즉 토지 소유권이 국가에게, 지방자치단체에게 있음으로써 토지 소유자 동의 없이 점용 허가를 받아서 건축 허가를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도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공도와 용어 개념에서 의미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서 도로를 살펴보는데 통과도로와 막다른 도로가 있는데, 통과도로인 경우는 일반적인 토지 사용 승낙 동의서 없이 건축허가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통과도로란 뭐냐면 그 도로의 지목, 면적, 너비, 허가 여부와 관계없이 그 도로가 연속하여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지고 그 도로의 양쪽 끝이 법정, 비법정, 다른 도로에 연결되어 있다. 국민의 재산권, 어떤 재난이나 방화나 긴급 사태 시 차량의 통행이 원만히 이루어져서 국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도로에 막힘이 없다면 이러한 지역에 대해서는 개인 사유지가 있더라도 사권을 제한하고 건축 허가 승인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막다른 도로는 그 도로 시작 부분은 도로에 연결되어 있으나 반대쪽 끝은 도로 아닌 다른 지목의 토지와 연결되어 더 이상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불가능한 도로 상태를 말합니다. 도로인데 제가 오타를 찍었네요. 도로를 말한다. 이러한 것을 막다른 도로라 한다. 막다른 도로 정의를 보면 건축법 3조의 3항에 있는데 지형적 조건 등에 따른 도로의 구조와 너비, 즉 법 2조 제1항 제11호 각목의 부분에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구조와 너비의 도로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도로를 말한다. 특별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군수구청장이 지형적 조건으로 인하여 차량 통행을 위한 도로 설치가 곤란하다고 인정하여 그 위치를 지정 공고하는 구간의 너비 3m 이상인 도로를 막다른 도로라 한다. 길이가 10m 미만인 막다른 도로의 경우에는 너비가 2m 이상이면 된다. 2항 제1호에 해당하지 않은 막다른 도로로서 그 도로 너비가 그 길이에 따라 각각 다음 표에 정하는 기준 이상인 도로를 막다른 도로라 한다. 보시면은 막다른 도로, 즉 4m 이상의 도로에 접한 막다른 도로가 막다른 도로 길이가 10m 미만일 경우는 2m, 도로 폭이 2m여야 하고, 막다른 도로 길이가 10m 이상에서 35m 미만일 경우는 도로 너비는 3m 이상이 돼야 한다.
막다른 도로 길이가 35m 이상일 경우 도로 폭은 6m 이상이 돼야 한다. 그러나 도시지역이 아닌 읍면지역은 4m 이상이면 된다. 여기서 도시지역은 중요한 것은 너비가 미달된 도로에 접하게 될 경우 맹지가 된다 하여 너비, 즉 막다른 도로에서 도로 폭의 2m, 3m, 6m 기준을 잘 알고 내 땅에 투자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세를 가져야겠습니다.